자, 오늘은 상담해 주시는 분이야. 참깨상담사. 네, 여기 보면은 궁금했던 거, 뭐 마음이 아파, 마음심리, 뭐 꿈 해석이 궁금해, 뭐 청소년들이라면 청소년들의 고민, 뭐 엄마라면 우리 아이의 고민 이런 거 얘기해 볼 수 있겠지. 또 부부 문제나 가족 문제, 건강이나 운동 문제 이렇게 다양해. 여기 효심 말법 있잖아. 어르신들한테 어, 따뜻하게 잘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상담사 분도 계시더라고. 나는 마음심리 하고 싶다. 그럼 얘를 눌러서 어느 분들하고 하고 싶은가 여기 상담사 분들이 이렇게 막 나와 있잖아. 그치? 이 상담사 분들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전화로 상담을 해줘. 이분들은 학력이나 전공, 자격증, 뭐 경력 등이 모두 인증된 분들이야. 아주 안심이 될 수 있지. 이제 한번 상담사 선생님 얼굴을 치면은 이분들이 뭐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지 이렇게 보이지. 갈등, 고민, 뭐 연애 상담도 해주시네. 우울, 뭐 자녀 양육, 진로 상담 뭐 이런 것도 다 해주시는구나. 상담사분들이 거의 삼십 초에 오백 코인을 받으시는데 더 저렴하신 분도 계시네. 삼십 초에 삼백 코인인 분도 계시네. 체험 이벤트를 구천 원을 결제하잖아? 그러면 무려 열 배, 구만 포인트를 받는 이벤트야. 지금 이거를 결제해 두고 나서 어, 나는 딱히 지금 고민이 없는데 이러셨던 분들도 지금 일단 구만 포인트를 적립해 놓은 다음에 나중에 고민이 있었을 때 그때 사용하는 반디 선생님하고 한번 예약 한번 해볼까?
자, 우리는 것도.
아, 바로 상담을 눌러도 되네. 나는 예약 상담 넣어보고 한 타임에 십칠 분이고 두 타임에 삼십사 분이고 세 타임에 오십일 분인데 한 번 상담을 할 때 세 타임까지 선택할 수가 있대. 날짜, 시간을 확인하고 상담 예약을 하면 되거든. 만약에 우리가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십칠 분까지 일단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선택 시간을 예약하면 되는 거야.
참깨 상담! 참깨 상담! 아, 좀 무슨 고민, 고민 상담.
네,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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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딴 게 아니라 요즘, 요즘 들어 부쩍 살이 막 찌고요.
네, 네.
화장실도 좀 시원하게 가질 못하고.
살이 찌시는 게 고민이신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만나기 어렵고 운동도 하고 그러는데 또 살이 안 빠지시니까 많이 불편하시겠네요.
네네네네. 예, 네, 네. 예, 예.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예, 예, 예. 어?
혹시 심리상담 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입니다.
심리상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답을 드리진 않고 같이 얘기를 나눠가면서 풀어나가는 과정이거든요.
네, 네. 아,
선생님의 불편하신 것들, 그럼 내가 왜 이런 마음이 들어서 불편한지 그 얘기를 통해서 선생님도 다른 사람하고 나하고 비교하는 것도 그렇고 또 음식 조절해야 되는데 그것도 잘 안 되는 것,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개선해보고 싶으신 마음이 생기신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면서 약간 생각을 딴 데로 약간 전환시키는 작업을 좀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오, 네.
멈출 수 있게 그 순간에 천천히 내쉬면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네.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하나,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둘, 이렇게 다섯 가지 세는 거예요.
음, 아, 음, 아, 네.
그러면 이제 생각이 이제 호흡으로 돌아오는 거죠. 음식보다는. 그러면 그 사이에 잠깐 틈이 생기잖아요.
음,
예.
아, 좋은 방법이네요. 네. <laughs> 좋은 방법이야.
어, 이 방법이 선생님이 다른 거 할 때도 만약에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도 이 방법을 쓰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네. 음. 아, 네. 음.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참깨 상담! 참깨 상담!
엄마, 아까 마음심리 상담한 거 어땠어?
마음심리라고 했는데 그게 뭔 소린지를 모르고
심리 몰라가지고 막 살찌고 있다고 조금 엉뚱한 질문을 했잖아.
음, 음, 변비라 그러면서 살이 더 찐다 그러고 막 그냥 어,
그래, 맞아. 그랬잖아. 어, 그랬더니 막 유산균 먹으라고 추천해 주시고, 물, 뭐, 운동, 식이 조절 꾸준히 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여사님께서 식이 조절이 맘처럼 되지 않는다라고 또 <laughs> 말씀을 하셨죠?
음, 물, 어, 맞아, 맞아, 그, 그러게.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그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 호흡법, 호흡법.
맞아, 맞아. 어, 생각을 다른 곳으로 바꾸는.
응, 어, 그러니까 나는
아, 참신한 방법 같아. 그리고 그 상담사분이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차분한 목소리 톤으로 마음을 좀 안정시키고 더 말하고 싶게 하고 고민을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유도를 잘 하시더라고.
맞아. 음, 음. 어떤 고민이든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정말 고민은 나눌 때 절반이 됩니다. 신점을 볼까, 정신과 상담을 갈까 고민하지 마세요. 가벼운 고민거리는 간편하고 쉽게 참깨 상담사와 함께 하세요. 참깨 상담사 죄다 이용하셔라.